여기서 요 말이 좀 헷갈릴 수 있어요. 아마추어국은 그 발사의 점유주파수 대역폭에 포함되어 있는 어떠한 전파의 발사도 당해국의 동작 허용 주파수대 안에서 운용해야 된다. 동작 허용 주파수, 허가받은 주파수 이내에서만 운용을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. 자, 이 앞에 무전기를 잠깐 보면, 자, 주파수를 돌려요. 자, 146. 빵빵빵입니다. 아야야야야야, 무릎하고야. 자, 송신이 돼요. 빨간불 들어오죠. 송신이 돼요. 근데 146을 딱 넘어가면 송신이 안 됩니다. 자, 우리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144부터 146까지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송신기는 146MHz에서도 키가 잡혀요. 그런데 자, 그리고 다시 거꾸로 가서 143으로 가면 안 잡히죠. 송신이 안 돼요. 근데 144는 송신이 돼요. 그런데 이게 뭐가 문제냐면은 이제 아까 봤던 대역폭 기준으로 얘기를 했을 때 144.000MHz입니다. 얘는 내가 보내는 주파수잖아요. 그러면은 제가 저기에다가 음성을 실으면 실제로 144MHz를 기준으로 이만큼의 대역폭 16kHz를 차지를 할 거예요. 8kHz, 8kHz입니다. 자, 144부터 운용을 할 수가 있잖아요. 그러면은 상식적으로 이 144MHz부터는 우리는 허가 내 주파수예요. 그렇죠? 그러면 여기는 뭘까요? 예? 여기는 뭘까요? 여기는 허가받지 않은 지역이에요. 송신을 하면 안 되는 지역이에요. 그런데 내 목소리가 이미 허가받지 않은 지역에 들어와 있어요. 이게 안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반대로 똑같은 얘기로 146.000입니다. 여기서 키를 잡고 여기서 교신하면 이렇게 먹겠죠? 그러면 우리는 146까지 쓸 수 있으니까 여기는 허가 범위 내잖아요.
여기는 허가 외구역이에요. 그럼 여기는 쓰면 안 되는 거거든. 예, 그래서 여기에 이제 실리면 안 된다는 얘기를 이렇게 되게 어려운 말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. 그래서 144.빵, 146.빵에서는 운영하면 안 된다. 예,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예, 자, 참고하시고 넘어가겠습니다. 이렇게.